그 다음에 세포를 둘러싸는 것은 원형질막이다. 그래서 이런 세포가 나와 나 아닌 것. 그러니까 시스템적으로 나와 나 아닌 거를 구분 짓는 게 뭐라고 그랬죠? 경계라고 그랬죠? 경계. 경계예요, 경계. 모든 생명체의 경계는 세포막이에요, 세포막. 세포막은 뭐예요? 지질이죠, 지질. 세포막은 지질이에요, 지질. 그래서 한 가지 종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종류로 되어 있고, 나중에 자세히 공부를 하시겠지만 여기에 뭐 이렇게 끼어 있는 거 있죠? 그죠? 이 끼어 있는 게 단백질이에요, 단백질. 여기 세포막이죠? 이렇게. 여기 세포막을 그릴 때 여기 동그라미는 극성을 가진 거예요, 극성. 자석에 보면 N극, S극 있잖아요. 그것처럼 극성을 가지고 있는 거. 동그라미를 표현하고, 여기 이렇게 짝대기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이거 무극성이라는 뜻이에요, 무극성. 우리가 그림 그릴 때 이렇게 그리거든요. 얘는 극성, 얘는 무극성. 그래서 극성은 극성끼리, 무극성은 무극성끼리. 세포막은 지질 이중층이라고 그래요. 지질 이중층. 지질 이중층이니까 층이 몇 개예요? 두 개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기본 그 구조예요. 그래서 세포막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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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게 이거예요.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주머니가 있는데 지질 이중층이에요. 두 개 층. 그래서 우리가 간략하게 그릴 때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줄을 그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 극성을 가지고 있다. 여기에 무극성이다. 무극성이다. 극성과 있고 무극성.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쇠를 보면은 자석이 있잖아요. 그죠? 쇠를 두드리면 자성을 띠잖아요. 그러니까 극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극성은 몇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죠? N극과 S극. 어쨌든 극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무극성은 그냥 쇠예요. 쇠끼리 이렇게 붙어요, 안 붙어요? 쇠끼리는 안 붙지만 어쨌든 그래서 극성은 극성끼리 인력이 있고 무극성, 무극성끼리 이렇게 인력이 있다고 그랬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쭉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사이에 뭐가 있냐면 단백질이 끼어 있어요. 단백질. 단백질 끼어 있고, 여기 단백질 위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당이에요. 당. 당. 어떤 거? 설탕 같은 거 있잖아요. 설탕. 당. 당의 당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래서 기본 구조는 이거예요. 이것만 잘 아시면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하시는데 세포의 기본 구조는 다 어느 정도 해결된 거예요. 세포가 있는데 다시 설명드릴게요. 세포는 지질 이중층이다. 지질 이중층이라는 건 지질이 몇 개 층? 두 개 층이다. 근데 바깥에는 뭐가 있어요? 물이죠? 안에도 물이에요. 그 물은 극성이에요? 무극성이에요? 물은 극성 분자예요. 극성 분자. 물은 인체의 70%를 차지해요. 나중에 이제 물만 가지고 이제 설명, 원래 1장에서 물에 대한 구조를 수소결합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오늘 처음 오시기 분이 있으셔서 다음에 설명을 할게요. 어쨌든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건 생명체는 물이다. 물을 전제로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럼 물과 물을 구분짓는 경계는 뭐냐? 지질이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어떤 기능을 해야 되는데 다양한 기능을 맡고 있는 녀석이 누구냐? 단백질과 이제 당이다. 그래서 지질 이중층 사이에 막에 끼어 있는 게 단백질, 그 위에 당, 이렇게 뻗어 있는 거예요. 당은 보통 수용체로 역할을 해요. 수용체. 그러니까 인식, 수용체 인식하는 뭐라고 할까? 깃발이라고 할까? 깃발? 깃발이에요, 깃발. 그러니까 문패라고 볼 수 있죠, 문패. 우리 그 딜리버리 뭐 배송할 때 뭐 보고 배송을 해요? 문패 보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이 혈액을 통해 가지고 어떤 물질이 막 이동을 해요. A라는 물질이 이동하는데 아무데나 작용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당을 빨리 인식을 하고, 그러면 얘가 이 단백질 같은 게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통로 단백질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당에 딱 붙으면 통로가 쫙 열리는 거예요, 문이. 그래서 샥 들어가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인슐린. 인슐린 같은 게 여기에 딱 붙으면은 당이 통과되는 문이 딱 열려서 당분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밥 먹었다고 그냥 다 흡수되는 게 아니에요. 인슐린이 가서 떡떡 문 열어주세요. 그러면 통로가 열리면서 당이 안으로 들어가요. 그때 나트륨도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소금을 먹으면, 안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소금을 안 먹으면 당이 같이 못 들어가요. 동력이 발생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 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음식을 먹었는데 장벽에 포도당이 흡수를 해야 되는데 그때 나트륨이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이제 빨리빨리 이제 이동을 하는데, 잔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탄수화물 잔기라고 써 있죠? 잔기. 잔기는 이게 나머지 작은 이렇게 덩어리를 잔기라고 그래요. Residue. 그래서 여기 파란 거 있잖아요. 녹색. 이게 당이란 말이에요. 당. 이게 당. 예? 미생물이 들어올 때 요런 걸 신호를 이용하는 거예요. 미생물들이. 예? 미생물들이 침입하잖아요. 이런 당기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인식을 하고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조금 이따 하겠지만 이 아미노산도 극성과 무극성 이게 종류가 다르단 말이에요. 조금 이따 하겠지만 이런 경우 이 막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녀석들은 아미노산이 무극성 아미노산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겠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단백질은 극성 아미노산이란 말이에요. 대강 여기까지 조금 이따 또 다시 설명드릴게요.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또 질문? 네.
극성 아미노산 다시 한 번만. 무극성 아미노산.
그거는 제가 여기다 먼저, 그러면 여기 간단하게 설명 먼저 드릴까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아미노산이 20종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기본 구조는 똑같아요. 가운데 탄소가 있고 여기에 이제 카르복시기 COOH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아미노기 NH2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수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수소. 수소는 전기음성도가 얼마였죠? 2.1. 오! 오! <laughs> 이야! <laughs> 놀라워, 놀라워. 탄소는 얼마였죠?
탄소 C예요? 3.0.
아이.
그건 5지. <laughs> 2.5.
2.5였죠? 2.5. 그러니까 탄소와 수소는 거의 차이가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무극성이에요. 무극성. C하고 H 붙은 건 무극성이에요. 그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돼요. 무극성. 왜? 전기음성도 다 비슷하니까. 여기서만 CH3거든요? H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아까 CH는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무극성이라고 생각하시라고 그랬죠? 우리 메탄 배웠잖아요. 메탄. 기억나요? 저번 시간에 메탄. 메탄이 이렇게 있고 탄소 가운데 있는 거였잖아요. 기억나요? 예, 극성 분자였어요? 무극성 분자였어요? 무극성 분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CH, 여기 CH가 여기 이렇게 탄소까지 보면은 이게 뭐예요? 메탄하고 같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CH 붙은 거는 무극성 이렇게 그냥 외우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 CH가 있고 여기 CH3잖아요. 그러니까 CH3라고 쓸게요. 그냥 이런 거예요. C가 3개 이렇게 붙어 있다. 여기 뭐예요? 메탄이잖아요. 메탄. 메탄이잖아요. 계속 메탄이 반복되는 거예요. 생명체를 보면. 메탄이 반복되는 건 무극성이에요. 지질도 메탄이 반복되는 거예요. 무극성인 거예요. 그래서 기름이 물에 뜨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수업, 첫 수업을 잘 들으면 이게 다 연결이 돼가지고 너무 쉬워요, 수업하기. 근데 첫 수업에 너무 따분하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럼 밥 먹지 말아야 돼요, 그 사람. 그러니까 첫 수업만 잘 들으면 나머지가 계속 연결되잖아요. 그죠? 어쨌든 이거는 오늘 수업 안 들으신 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동영상을 보세요. 그러면 다 이해 가십니다. 네.
저도 올려주세요. 동영상.
예, 선생님도 특별히 보내드릴게요. 어쨌든 예, 이런 아미노산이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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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니, 거기다 올리면 되잖아요. 유튜브에다.
이게 무극성이니까. 이해가시죠? 그런데 이런 거 보면은 여기 히드록시가 붙었잖아요. OH. 그죠? 여기 탄소거든요. 여기 뭐예요? 구분구조 H2O. 기억나요? 여기 수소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구분구조. 여기 마이너스 극성, 여기 플러스 극성. 기억나요? 예, 극성. 그러면 여기에 아미노산이 있으면 뭐가 들어갈까요? 이런 극성 아미노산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극성 아미노산이. 물과 접촉하는 쪽은. 그런 뜻이에요. 예, 다시 설명드릴게요. 대강 이해 가시죠? 아버지 선생님은 이미사님한테 <laughs> 배우세요.
몰라요.
<laughs>